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처음으로 다시 산에 올라와 봤습니다. 네. 과연 올해 영지버섯이나 버섯 작황은 어떠한지를 사전 답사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영지버섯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비가 오는 끝이라 굉장히 덥네요. 더워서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지금쯤 원래 영지버섯과 꽃송이버섯이 나는 계절이고요. 또 장수버섯이 나는데 아직 장수버섯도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네. 자, 현재는 이게 이제 덜 성장한 관계로 조금 더 있어야 약용이 아주 좋습니다. 자, 뒷면은 영지버섯이 이렇고요. 네, 이렇게 이것이 영지버섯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산에 가서도 영지버섯과 비슷한 종류들이 있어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네, 위에 표면은 아주 반질반질하죠. 예, 리스 칠해 놓은 것 같이 반질반질하고요. 뒤에는 이렇게 또 아주 센 노래 가지고 네, 표면이 이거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영지버섯입니다. 네. 예, 갓버섯 같이 예, 이렇게 났죠. 네, 이것도 있는데 굉장히 덥네요, 날이. 어우, 더워서 도저히 다니질 못하겠습니다. 아직 작년보다는 제가 6월 달에도 와보고 그래서 한참 이제 포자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을 6월 달에도 발견했었는데요. 올해는 아직도 작년보다 날짜상으로는 상당히 늦게 왔는데, 예, 또 아직 보이질 않네요, 별로. 글쎄요, 올해 또 아직 장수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무마다 있는데 올해는 아직 전혀 장수버섯도 볼 수가 없어요. 그런 거 보면 글쎄요, 올해 별로 작황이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버섯 종류에 대해서. 굉장히 덥습니다. 어우, 더워서.
영지버섯과 운지버섯은 식약청에서 또 허가가 난 버섯이죠. 저기 하나 보이네요. 여기 많이 나셨습니다. 자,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건 이제 약용이 될 수 있어요. 이 정도만 돼도. 이게 또 월동이 더 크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아이고, 올라왔네요. 요거 이제 막 노랗게 성장하고 있고요. 요때가 이제 멀리서도 가장 잘 보입니다. 조금 더 숙성하면 나뭇잎 색깔과 비슷해 가지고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이 정도로. 이게 이제 요럴 때가 혼동할 수가 있습니다. 영지버섯과 비슷한 그 독버섯이 있어요. 그것을 사람들이 영지버섯인 줄 알고 혼동해 가지고 가끔 사고가 나고 있습니다. 절대 뿔같이 생긴, 사슴뿔같이 생긴 거는 여러분들 채취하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제 영지버섯을 많이 재배하는데요. 재배하는 것은 이렇게 목대가 없습니다. 목대가 이게 길게 올라오죠. 예, 이거는 자연산 이고요. 자, 좀 크네요. 네, 여기 이렇게 벌써 일찍 나서 상해가는, 아무래도 상당히 일찍 난 것 같은데 하나는 벌써 익어가고 있고요. 자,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습니다. 네. 예. 이거. 힘들겠습니다. 없어요. 이거는 벌써 상했습니다. 예. 이거는. 아, 더워서 기진맥진 하는데요. 버섯 구경을 하니까 조금 힘이 납니다. 자, 자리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장수버섯인데요. 이제 막 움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래 장수버섯이 확 커야 되는데 이제 나오고 있네요. 예, 여기 장수버섯 저쪽에도 나오고 있죠. 예. 문양이 못생겼죠? 네. 아, 이렇게 크기는 크게 나가지고, 문양이 못생겼네요. 예. 여기 영지 이렇게 큰데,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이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네.
근데 원래 새로운 게 새순이 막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별로 많이 나오는 것이 보이질 않아요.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쁘죠? 사슴뿔버섯하고 아주 비슷해서 처음에 올라올 때, 이건 완전 독버섯입니다. 하나만 잘못 먹어도 큰일 납니다. 연나무가 여러분들, 우리 있는 데는 일명 노가지 나무라고 합니다. 노가지 나무. 근데 요 열매가 노간주입니다. 노간주. 류마티스에 아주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요게. 예. 전수 이렇게 잎사귀가 가시죠, 가시. 이게 말르면 굉장히 잘 찔려서, 그리고 요 나무는 굉장히 말르면 단단하고 저렇게 쭉 해서 옛날에 소 군두레라고 아시죠? 군두레 소 코 끼는 그런 나무로 사용했고요. 저기 지금 면이, 껍질을 까면 이게 면이 굉장히, 요 정도가 이제 소 군두레로 사용할 수 있는 나무였죠. 요걸 껍질을 까면 굉장히 그 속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소 군두레로 사용하고, 또 말르면 썩지 않고 딱딱하고, 물기가 안 먹어서 굉장히 소 군두레, 아니면 도리깨나무, 곡식을 터는 도리깨나무, 이제 도리깨 그 날은 물푸레 나무 가지고 사용했고요. 도리깨 나무 원 기둥을 이 노간지 나무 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자, 옛날에 이렇게, 왜냐하면 저렇게 곧게 곧게 뻗어나오기 때문에, 네, 그렇게 사용을 많이 했죠.
이렇게 소나무가 우거진 데는 영지버섯은 없습니다. 영지버섯이 자랄 수 있는 토양은 이렇게 마사토가 있고요. 참나무가 있고, 참나무 대개 이제 이런 작은 나무 죽은 뿌리 밑에서 주로 많이 납니다. 그리고 대개 이렇게 상수리과에 속하는 물갈참나무에서 주로 많이 나고요. 양지 쪽에 있는 참나무. 그 중에 이제 우리가 굴피나무라고 하는 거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이제 흔하게 나지는 않지만 거기서 나는 것이 영지버섯이 굉장히 크게 자라고 있고요. 그러니까 골프채만하게 자라는 거와 또 손바닥만하게 크게 자라는 그런 종류, 뭐 이렇게 영지버섯도 나뉘어 있습니다. 또 이제 나무에 붙어서 나는 게 주로 이제 크고요. 중간에 그거는 이제 일반 나무에는 잘 없고 보충 참나무에 주로 붙어서 간혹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건 만나면 상당히 크죠. 이것도 버섯 종류네요. 네. 이름 모를 버섯. 요게 이제 동박나무입니다. 동박나무. 아주까리 동박아 열지를 말아 뭐 그런 노래 있죠? 그런 동박나무. 기름 짜는 동박나무입니다. 댕기머리 했을 때 주로 기름 짜서 머리에 바른다고 했죠. 이렇게 가랑잎이 많이 쌓인 데는 영지버섯은 없습니다. 예.
진짜 날씨가 좋으면 모기떼, 날파리떼가 달려들어서 산행하기 참 쉽질 않아요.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며칠 동안 비가 왔다가 지금 햇볕이 나죠. 그럼 아마 뱀이 있으면 뱀이 밖으로 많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아유 더워서 더 다시 못 다니겠어요. 여기서 이만 산행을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